꼬마 어렵게 넘어갑니다. 다시 김연경부터 꼬마 블로킹 득점!
아, 네.
24대 21.
자, 그래도 흥국생명으로서는 끝까지 분위기를 좀 가져와야지만 5세트가 조금 더 편해질 수 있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김연경의 오늘 경기 첫 번째 블로킹.
힘든데요. 오지영 붙여줍니다. 가운데 네, 막혔어요.
아, 네. 서서 득점.
김연경의 블로킹. 네. 아, 뭐 스탠딩 블로킹이네요.
그렇죠. 신장이 좋으면 확실히 이런 부분은 좀 유리한 것 같아요.
예.
따라갑니다. 대각선 김채연이 받았죠. 띄우는 김연경. 레이나타 고쿠 낮게 볼을 깝니다. 그리고 전인 스파이크 블로킹 누굽니까?
네. 네. 아, 또 이 중요한 순간에 김연경 손에서 득점이 나옵니다.
김연경. 김연경의 블로킹 6개째 흥국생명 23대 23 동점.
네. 오, 짧은 볼이었기 때문에 완전히 그 오른쪽으로 이동해서 잡아냈고, 자, 볼은 조금 더 길게 뽑아줘야 됩니다. 염혜선 선수.
네. 결정적인.
부수민 쪽 흔들리는 리시브 그리고 3단 처리 22대 21 GS칼텍스 한다희 리베로 김지원 어디 지젤 실바 하지만 블로킹
아! <laughs>
김연경이 아주 중요할 때 블로킹 그리고 어퍼컷 세레머니 김연경이 보여줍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연경 선수의 아주 결정적인 블로킹 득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김지원 선수가 오히려 실바 선수보다는 강소휘 선수 쪽으로 갔어야 돼요. 블로킹 그쪽이 가장 낫거든요.
그렇습니다.
블로킹!
아, <laughs>
아, 김연경이 뽐뿌를 알아요.
네. 자, 이제는 폰푼 선수가 좀 파악이 됐을 거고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아베크롬비 선수를 안 쓰면 김연경 선수가 앞속공까지 봐주거든요.
네.
점수는 6대4 2점 차. 신연경 펌픈 라이트 백 어택 낮고 빠르게 블로킹 잡았습니다. 달려갑니다. 잡을 수 없습니다.
아하.
연속 득점 흥국생명.
자, 어택 커버는 지금 신연경 선수가 잘했거든요.
네.
폼푼이 두 번째 볼의 움직임이 빠르진 않네요.
예. 몸을 던지는 신연경의 디그, 하지만 폼푼 잡을 수 없는 볼이 됐습니다. 하나와고 있는 김연경과 흥국생명 핑크스파이더.
저렇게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렇군요. 표승주가 갑니다. 대각으로 돌렸고요. 많이 빠르게 움직이는 김다솔 높게 뛰어서 충분한 시간을 벌고 있는 김연경. 폼푼 라이트 백 어택 라인 안쪽 블로킹!
자, 이거는 뭐 할 수 없어요. 김연경 선수가 블로킹 잘 받치면서 끝까지 잘 받고, 신연경 선수도 뒤로 가는 그 높은 볼이지만은 이미 중심이 앞쪽으로 가 있.
네.
이주아의 서브 위파위 김다인 오른쪽 블로킹 득점 흥국생명. 이러면 한 점 차. 자, 후반부에 분위기를 바꿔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김다인 선수가 다른 루트를 찾은 상황.
옐레나의 서브 위파위 받고 김다인 뒤쪽 모마 블로킹! 결정적 블로킹 득점! 아, 이 블로킹은 크네요.
맞습니다. 그냥 기다리고 있었고요.
김연경이 쓸어 담았습니다.
네. 김연경 선수는 지금 속공수는 아예 보지도 않아요.
자, 이주아의 서브. 자, 수비가 됐습니다.
붙어요.
붙었는데 아하, 김연경의 포인트.
김다인.
세트 포인트.
이거는 신장의 승리입니다.
<laughs> 김연경 선수 거의 점프 안 했단 말이에요.
네.
자, 여기서
<laughs> 자, 한 손으로.
한다혜 실바 막혀요.
야, 안 돼요.
또 하나의 블로킹 득점.
네. 오늘 경기는 이 블로킹에서 차이가 나고 있고요. 뭐 다른 거는 뭐 비슷하다고 봤을 때, 자, 서브 리시브 안 돼서 결정적일 때.
김연경의 블로킹 득점까지.
네, 정확했습니다.
오늘 블로킹에서 7대 0으로 앞서고 있는 흥국생명입니다.
입니다.
김미연, 권민지 잘 받았고 실바가 막힙니다.
아, 네.
아홉 번째 블로킹 득점 흥국생명.
야, 블로킹에서 워낙 뭐 확연히 차이가 나고 있고.
좋아요.
네.
아, 리시브 또 흔들리고 있는 흥국생명 박은진이 흔들었습니다. 찬스볼이 이어집니다. 염혜선 메가 블로킹!
잡았습니다. 네.
김연경.
자, 뭐 이미 길목을 차단을 하고 있었고요.
네. 아, 흥국생명이 블로킹이 좋아졌다고 했는데 8개째네요.
네. 그렇죠.
시간차!
잡았어요.
네. 다시 오른쪽 블로킹! 김연경 역전!
야. 이게 이전에 이소영 선수는 너무 잘 썼어요. 너무 잘 썼는데 여기서 득점이 안 나면 염혜선 선수는 볼 것도 없이 무조건 메가란 말이에요.
예. 그렇죠. 네.
그거를 지금 흥국생명이 너무 미리 간파하고 있었고요.
그렇습니다.
진 거거든요.
맞습니다.
오지영이 받습니다. 박사랑 백시로 갑니다. 받쳐주는 선수가 있긴 했는데 충분하게 띄우지 못했습니다. 블로킹 득점.
아, 보통 이런 경기에 윤성아 아나운서의 시그니처가 있잖아요.
네.
안 되는 거 없이 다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 흥국생명이 지금 그런 분위기예요.
그렇습니다. 벌써 블로킹 6개째거든요.
네.
김연경 자신감 넘쳐 one hand 디그 김연경 연결. 김연아 연타. 박사랑 지그재그 스텝 이후에 왼쪽 오픈 스파이크 셧아웃 흥국생명.
아, 나이스 블로킹. 자, 하이 볼이기 때문에 그 위치를 정확하게 잡고 있었고요. 자, 지금 야스민 선수도 상대의 블로킹 완벽하게 지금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연경의 블로킹. 13대 14.
자, 유소연이 콜을 외쳤고 실바에게 건넵니다. 오픈! 어택 커버 강소휘.
잡아냈죠?
다시 실바 스파이크 먹힙니다. 김연경.
자, 일단 뭐 이주아 선수도 그렇고 움직이지 않고 김연경 선수랑 같이 블로킹에 잘 가담을 해줬고요. 와, 빈틈이 없었습니다.
네, 6대5 한 점 차.
오른쪽 대각선. 석공 직접.
자, 블로킹, 아이고.
오우! 아, 폼폰이 첫 바운드를 했는데 하필이면 얼굴에 맞았습니다.
네. 맞아요. 전혀 대비하지 않은 상황에서 맞으면 훨씬 더 아픈데, 자, 야, 좋은 플레이였고.
중앙 쪽 시간차! 벤치 근처 뽑아줬고요. 3단 폼폰의 세팅은 오른쪽으로 블로킹! 블로킹!
야, 김연경 선수, 아베크롬비 선수만 보고 있었습니다.
아,
자, 정말 중요한 블로킹이 나왔죠. <laughs>
작정하고 직선을 차단합니다.
손으로 넘깁니다. 자, 찬스볼이 왔어요. 언더핸드로 주고 one step drop 연타 블로킹.
아하.
이윤정 백시간차 블로킹 김연경.
아하, 지금은 머리 뒤로 파고들었단 말이에요.
예.
김연경 선수가 4번 자리 있으면서 그걸 눈치를 챘어요.
네.
챘으면서 안쪽으로 스텝을 밟으면서 지금 블로킹에 들어왔거든요. 자, 보세요. 우측으로 이동하면서 오른손에 걸렸죠.
김연경 선수는 부키리치의 시간차 흐름을
김연경 스파이크 직선으로 위파위 받고 김사랑이 올린 볼 이다현이 그러나 블로킹! 이다현 막아내고 있는 김연경.
네, 그렇습니다. 사실 김연경 선수는 이렇게 가운데 시간차가 들어왔을 때 특히 현대건설하고 할 때는 절대 빠지지 않고 블로킹에 참여를 해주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짧게 올리는 것보다는 오히려 약간 흘려놓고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때렸을 때 훨씬 더 성공률이 높습니다.
고민지가 받고 속공으로 하지만 네, 김연경의 블로킹.
<laughs> 네, 지금 김연경 선수가 오히려 모마 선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양유진 선수를 막으려고 그 앞쪽까지 이동을 했거든요.
네.
이게 아직 김사랑 선수가 거기까지 보지를 못.
김주희 지아가 받고 염혜선 백시 붙었습니다. 블로킹 김연경.
네. 자, 1대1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자, 블로킹 위치 선정을 잘해줬기 때문에 완벽하게 덮어 씌웠죠.
예, 예, 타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앞에서 틀어막.
3대 22. 자, 염혜선 따라갑니다. 메가에게 강타!
블로킹이죠.
막혔어요! 막힙니다. 결정적인 블로킹 득점에 김연경!
네.
흥국생명의 세트포인트입니다.
자, 김연경 선수가 지금 공이 짧은 거를 잘 캐치를 해서 위치 선정이 좋았고요.
아, 결정적이에요.
네.
가운데인데요. 자, 김수지가 살리고 있습니다. 가운데 레이나. 자, 언더패스로 올라갑니다. 오픈 하이 볼.
자,
그러나 김연경의 가로막기 득점.
김연경 선수가 계속해서 좀 메가 선수랑 같이 돌아간단 말이에요.
네,
자, 지금 메가 선수의 하이볼을 김연경 선수가 꽉 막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관장의 추격 기회입니다. 백어택!
야, 이걸 살렸어요.
자, 다시 빠르게 준비합니다. 메가와티. 그러나 완벽한 블로킹!
제가 이게 김연경 선수가 블로킹할 때 잘 봤는데 밖에서 딱 기다리고 있다가 슬금슬금 안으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예. 아, 그러니까 메가 선수가 김연경을 완전히 못 봤어요.
그니까요. 네.
놓쳤어요.
조금 조금씩 자꾸 안으로 밀고 들어오잖아요.
네.
팁으로 일단 넘겼습니다. 김연경 준비. 그러나 가운데 백어택! 반격기회는 현대건설. 역시 백어택으로 응수. 김연경 블로킹!
중요할 때 블로킹이 나왔다는 점 의미가 있습니다.
점수 16대 10입니다. 인천 삼산입니다. 현대건설보다 한 번을 더 이기고도 지금 2위 승점이 2점이 뒤져 있는데요.
네.
자, 다시 로테이션상으로 언니가 올라왔어요.
이거 보세요. 지금 양효진 선수를 잡기 위해서 왼쪽인 김연경 선수가 지금 세터 앞에까지 와 있잖아요.
네.
그러면 김다인 선수는 이걸 인지를 하고.